아주 세련된 전시 포스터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노출 콘크리트에 붙여도 아주 감각적이고요. 재즈바 같은 분위기 있는 공간에 걸어도 예쁩니다. 그리고 벽에 비스듬히 세워두는 것만으로도 훌륭한 스타일링이 됩니다. 이 포스터는 세계적인 프랑스의 그래픽 아티스트 장 줄리앙이 이천이십사 년 파리 이봉랑베르에서 열린 전시회 Sparks를 기념하기 위해 제작된 포스터입니다. 장 줄리앙 하면 전 세계적으로 탄탄한 팬덤을 보유한 작가죠. 기존의 작품들이 굵고 간결한 검은 선 위주의 일러스트 스타일로 조금은 영한 느낌이었다면 이번 전시의 신작들은 붓터치가 생생하게 살아있는 회화적인 색채가 강합니다. 실제 이렇게 디테일을 가까이서 들여다보면 물감의 질감이 오롯이 느껴지는데요. 파란 하늘과 초록색 숲풀 그리고 하얀 모래의 색감이 어우러져 평온하면서도 서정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작가의 내공이 더 밀도 있게 응축된 느낌이죠. 이번 전시명인 Sparks는 불꽃이나 번뜩임을 의미하는데요. 장줄리앙이 일상 속에서 마주하는 반짝이는 순간이나 영감을 주는 찰나를 포착해 완성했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가 평소 즐겨 다루는 바다와 서핑이라는 테마와도 완벽하게 맞닿아 있죠. 포스터 사이즈는 가로 삼십삼, 세로 사십육입니다. 자유분방한 타이포그래피도 재밌습니다. 보통 이렇게 유명 작가들은 전시회 명보다는 자신의 이름을 더 크게 표현하는 게 일반적인데요. 장줄리앙은 Sparks라는 전시회 명을 더 크게 배치한 점도 이채롭습니다. 글의 의미는 맨 위가 전시회 일정이고 하단에는 작가명, 전시회 명과 장소가 기재되어 있습니다. 보통 유명 작가들은 전시명보다 자신의 이름을 더 크게 부각시키는 경우가 많은데 장줄리앙은 전시명을 가장 크게 배치한 점도 상당히 센스 있어요. 이게 전시회명이 불꽃이라는 의미가 있기에 그 임팩트가 더 강한 느낌이기도 합니다. 여튼 그림만 보면 상당히 서정적인 연출인데요. 하단의 볼드한 블랙과 네온 그린 컬러의 텍스트 대비가 상당히 현대적이고 힙한 감성을 줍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동영상 조금 더 넣었고 구독, 좋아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